오늘은 크리스탈 <laughs> 그냥 쓰고 싶어서 못 참고 이게 99tier를 했는데 뽑으면 망해. 일단은 다음 시즌에서 써야 할, 네, 선달이 필요하단 말이지. 어허, 어허. 마일리지도 약간만 있다면 좋겠죠? 수국 먹기. 아이, 크리스탈 써봤자 수국이 안 나오네요. 그럼 영혼의 물약이라도 있으면 되겠죠. 아니, 저것도 이제 모자이크 할게요. 아, 갑자기 알림이. 11레벨까지 키웠으니 이제 곧 사용할게요.